장도환입니다. 지금 장수풍뎅이와 사슴벌레를 배, 배틀인데요.
니네 다 벌레 만졌냐? 네. 그럼 이따가 먹어라.
전 안 먹었어요. 아, 아 먹었대.
너 안 만졌어?
저 안 만졌어요.
아 진짜 이놈이
응, 까서 먹어.
뭐야? 이런 거.
진짜
올림. 장충님 또 올렸다.
만진 사람이.
저희 유튜브 채널이 이렇게 많아요.
너, 너, 너를 죽여주마.
그니까. 정원이도 부지런히
야, 너, 야, 너도, 야, 너.
저는, 저는 신기한 거가 있습니다. 올릴 수 있습니다.
아, 저게 3단계인가?
아시아. 아니요, 2단계예요.
오, 올라가네. 이야.
하나도 안 멋지적입니다.
아닌데? 괜찮은데?
나, 나는 안 멋진데요.
난 2단계, 2단계 때 나 이거 맨
그래?
네, 네,
마지막에 만들었어.
왜?
안 만들어갖고.
정도환입니다.
2단계?
어, 장수풍뎅이와 사슴벌레를 배틀인데요.
이걸
헐.
자, 귤을 올려봐.
지금 판 어떤가요?
마, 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큰 몬스터?
에이, 안 되겠다.
너도 먹어봐.
아!
헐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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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오, 이것도 못 들다니.
아, 이거는 힘이 약하구나. 뭐, 종이 같은 건 좋겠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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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에? 왜 안 돼?
야.
왜 안 돼?
예, 예.
배터리가 다른 거 아니야?
왜 안 돼? 앞으로 가! 앞으로 가.
예.
네? 너가 해봐.
분명.
연결이 뭔가 끊겼구나. 야, 아.
이거 빠졌네.
저거 엄청 큰 물고기네.
이제 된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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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에? 왜 끝까지 안 올려줘?
한 마리, 두 마리. 이 손 씻고, 손 씻고 먹어, 다.
왜 끝까지 안 올려줘? 원래 이렇게
하늘이도 손 씻어야겠어.
끝까지, 끝까지 올려질 수 없어.
됐잖아. 아.
서보 모터가 울리는 거는. 나 이거 코딩 안 해, 안 해도 되는.
누가 들어올리겠어.
3단계는 거의 코딩을 안 해도 돼.
왜? 오이씨.
코딩이 다 돼 있으니까. 어? 망치네.
빠싸, 빠싸, 아구.
망치가 아니고 저게 탱크팡인데 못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저기 이제 뒤에다가 망치질을
근데
이거 망, 이거 망치질도 해도 되겠네요.
하면은 못이 잘 들어.
이거 망치로도 사용.
아, 그렇게 해도 되겠네.
우리의 귀염둥이 사슴벌레 사슴아.
다용도로. 손 씻고 먹어라, 하늘아, 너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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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왜요?
너 놀이터에서 놀았잖아.
야, 야, 민결아, 민결아, 민결아.
어?
나 찍고 있단 말이야.
야, 야, 우리 이제 얼굴을 제대로 다 공개하자.
얼굴 공개.
그래.
얼. 야, 너 유튜브 채널
손 씻고 나서 먹어.
얼굴 이제 이제 다음 동영상에 얼굴을 우리 둘이 공개하겠습니다.
아우, 다.